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셔갖고 이 실버 버튼을 제가 받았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구경하세요. 실버 버튼. <laughs> 자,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저도 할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골드 버튼, 요거 위에가 골드거든요. 그걸로 갈 수 있도록 노력을 저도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네? 감사합니다. 자, 어디 이 시간에 54년 말띠의 3월운을 한번 살펴봅시다. 3월운, 말띠의 3월운에선 요 말부터 합시다. 우리가 전전긍긍 요런 말이 있죠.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뭔가 일이 될 적에 아유, 뭔지 모르게 불안하고 뭔지 모르게 내가 약간 이렇게 막 이렇게 안정되지 못하고 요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 전전은 무서워서 떠는 모양이고 긍긍은 몸을 이렇게 움츠리고 조심한다는 말이거든. 무서워서 이렇게 움츠리고 조심하는 전전긍긍인데 지금 무서우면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그런 마음을 좀 가져야 되겠다. 우리가 일이 잘 풀리고 뭔가 수월하게 뭔가 될 때, 이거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가면서 한 번쯤은 검토 또 검토, 요것이 필요하다 요 말입니다. <laughs> 자, 구성판을 이제 일단 살펴보면서 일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 일은 그래. 왜 이무기가 승천을 하면 용이 되죠. 그 용이 하늘을 나는 그러한 기분, 그러한 운이 지금 오긴 왔다. 다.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어깨에 우리가 완장 찬다 그러죠. 뭔지 모르게 내가 조금 높이 올라가는 거. 요럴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, 이 경사스러움이 우리가 이러죠. 왜? 오르면 오를수록 혹시나 만에 하나에 떨어질 때는 그 떨어지는 그 상처가 훨씬 크지요. 그래서 오를 때일수록 더욱더 조심해라 요 말입니다. 운이 좋을 때 뭐가 잘 될 때 좀 더 신중하게 처신을 해야 되겠다. 운이 자건 3월달엔 좋아요. 여러 가지로. 자, 우리가 그리고 이달에는 그거예요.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내 뒷배를 갖고 있죠. 나를 좀 밀어주고 응원해 주는 사람. 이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 사람의 정이 과연 어느 정도로 일까? 그걸 정확히 보는, 우리가 총을 쏘면 그 가늠쇠라고 있거든요. 가늠쇠. 그걸 이렇게 잘 맞춰야지 맞는 거 아니야. 뭔가 정확하게 나를 밀어주는 사람의 심사, 그 내를 좀 정확히 좀 아는 것도 필요하다. 왜? 알아야지 내 뒷배가 계속 봐줄 수 있게끔 내가 처신을 할 수 있으니까. 그렇잖아요. 자, 다음에 우리가 이제 돈 얘기부터 해봅시다. 돈 얘기는 이달에는 그 수입과 지출의 바란스랄까, 요것을 잘 좀 맞추어야 돼. 여러분, 괜한 욕심이랄까? 뭐 하여튼 내 욕망에 의해서 이게 잘 안 맞을 수가 있거든. 그러면은 무언가 이렇게 부셔지고 깨질 수가 있단 말이지. 그리고 또 이달에는 그런 게 있어. 무언가 나한테, 내가 지금 월급쟁이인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이 나이에도 월급쟁이 아직 있거든요. <laughs> 무언가 특혜 논란. 주변에서 아유 저 사람은 뭐 위에서 뭔가 이렇게 뭐야 잘 봐주는 것 같아, 이런 특혜 논란에 휩싸일 수도 있는 일이 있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응? 자, 이럴 때는 뭐 해야 되냐면 남의 눈에 어긋나는 일. 왜? 내가 잘못을 안 해도 남 잘 되는 거 싫어하거든, 사람들은. 그래서 내가 잘못이 없어도 남의 눈에 잘못하면 어긋날 수가 있는데 내가 잘못이 있다면 큰일 나잖아. 그러니까 정말 겸손하고 조심하고 낮추고 남의 비위 좀 잘 맞추고 이런 것을 이달에는 해야지 나한테 손재수, 돈에 대한 거 이것이 없다 이거지. 옛날 일로 인해서 괜한 시비거리, 괜한 구설 같은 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특히 조심을 해라, 이 3월 달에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우리가 사람 관계, 우리가 사람은 어차피 사회적 동물이라 뭐 어떤 조직이건 뭐 어떻든 간에 사람 관계 속에서 헤어날 수가 없죠. 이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공사 구분을 확실해라 이런 말 있죠. 공과 사를 좀 가릴 줄 알아야 된다. 이달에 특히 그런 것이 좀 잘 해야 되겠네. 돈 때문에 얽혀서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다 끌려다니죠. 그런데 특히 돈 때문에 얽혀서 끌려다니는 그런 사람과 내가 이렇게 인연이 뭐 이렇게 뭔가 되는 일은 절대로 no, 난 싫어, 나는 끼지 않을래. 왜? 남의 그 뭐야 일에 끼어갖고 내가 곤란을 당할 수 있는 달이 또 이달이기도 하다. 그러니까 요걸 좀 조심해야 되고, 우리가 그런 거야. 소탐대실이라고 뭐 조그만 거 이득이 있다가 이렇게 갔다가 크게 손해본다. 자, 내가 후회하고 한탄할 때는 이미 늦었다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 소탐대실의 그런 곳이 좀 없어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. 우리가 항시 좋은 거 뒤에는 항시 대가가 있죠. 나쁜 것도 따라온다는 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우리가 54년생 같으면 이제 연세도 드실 만큼 드셨죠. 그렇죠? <laughs> 자, 우리가 이제 오래된 사람, 오래된 일에 대해서 항상 나도 모르게 그런 일에 얽힐 수가 있다고. 지난 일, 지난 그런 거 항시 좀 조심 좀 했으면 좋겠다. 이 3월 달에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자, 이제 3월 달 운을 얘기했으니까 우리 도장, 코끼리 도장점으로 가서 자, 또 어떤 말을 하나 어디 한번 봅시다. 자, 코끼리 도장점 54년생 말띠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어디 봅시다. 어디 봅시다. 자, 54년 말띠의 코끼리 도장점 치면 무슨 자가 나오냐? 이게 뭔 자뇨? 이 자가 나오네. 아유, 녹자입니다. 하늘에 새겨라. 진실되라. 우리가 그러죠. 하늘에 맹세코 나는 진실만, 거짓 없는 진실만 얘기합니다. 이게 바로 녹자입니다. 그러니까 무언가 자기를 좀 가면을 쓰고 이렇게 뭐랄까 조금 뭔가를 이렇게 좀 과장돼서 이렇게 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, 이 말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여기서는 또 어떤 어이 이자가 나오네. 자, 이건 액자입니다. 액자는 함부로 나대지 마라.
액자는 뭐냐면 우리 집에 뱀이 들어와서 있는 거야. 그럼 내가 함부로 움직이면 뱀한테 물릴 거 아니야. 그래서 함부로 움직이지 말고 조심조심해서 뱀에 물리지 않도록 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바로 액자가 그런 자입니다. <laughs> 자, 또 하나 더 뽑아봅시다. 어디 이번에는 요것을 하나 뽑아봅시다. 요자네. 자, 이것은 물수자입니다. 물수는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. 물 흐르는 대로. 자, 근데 사람이 순리대로 우리가 살아라, 물 흐르듯이 살아라, 정말 많이 쓰는데 이 단어를, 야, 이거 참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. 굉장한 지혜가 필요하다. 물수자는 지혜로 통하거든요. 굉장히 나름대로의 그 지혜를 함부로 처신하지 말고 정말 현명하게 처신을 해라. 바로 이자입니다. <laughs> 자, 좋은 거는 내 가슴속에, 나쁜 것은 저 천길 낭떠러지 밑으로 눌러버립시다. 무엇으로? 코끼리의 육중한 발로 쾅 찍어갖고 샤. 아이고, 자, 이게 코끼리 상자입니다. 잘 찍혔습니다. 자, 좋은 거 전부 다 행운으로 만들어서 맛있게 우리 먹읍시다. 저도 응원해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